2025년 6월 23일 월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3장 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8,000명인데 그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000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000명은 문지기요, 4,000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뱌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뱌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잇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의 정한 수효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나이가 많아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면서 레위 사람들의 직무를 재정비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단순한 행정처리 같아 보이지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공동체 안에서의 섬김의 질서와 사명의 본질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나이가 많아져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기고 모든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을 모은 후에 레위 지파의 인원을 계수합니다. 인원을 계수하는 목적은 앞으로 솔로몬 시대 때 지어질 성전의 봉사를 미리 준비하고 조직하는 목적입니다. 광야 시대에는 성막과 그 기구들을 운반하는 것이 레위 지파의 주된 임무였으나 가나안 정착 후 성전이 세워지면 그들의 역할은 성전 내에서의 봉사로 전환됩니다. 레위인들은 단순히 제사를 돕는 역할에 그치지 않고 성전 관리, 행정, 사법, 문지기, 찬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포괄적인 봉사를 담당합니다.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이 질서와 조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역이 질서 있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기에 교회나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각자의 은사에 따라 사역을 감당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배와 행정, 섬김과 음악 등 모든 사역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와 섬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4장에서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질서 안에서 각자가 부름받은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시기에 우리는 부르심에 따라 질서 있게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 6절부터 24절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 레위 지파의 가문들의 계보와 역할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성막 시절부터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구별된 자들이었습니다. 고핫 자손은 높은 거룩성을 지닌 지성소 안에 안치된 증거궤와 성소의 떡상과 등잔대, 금악로 같은 물품들, 그리고 성막들에서 중요한 번제단을 담당합니다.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덮개와 휘장 등 부드러운 천으로 된 것을 담당하고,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기둥, 받침, 말투과 같은 단단한 부분들을 옮깁니다. 제사를 직접 인도하는 자는 제사장이었지만 그 제사를 가능하게 만들고 성소의 질서를 유지하며 찬양과 경배가 끊이지 않도록 도운 자들은 레위지파 가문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에는 작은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섬김이라면 모두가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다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눈에 띄는 사역을, 어떤 이에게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중요한 섬김을 맡기십니다. 중요한 것은 사명이 다르다고 해서 사명의 가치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눈에 띄는 일도 묵묵히 감당하는 일도 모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꼭 필요한 역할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중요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섬김의 자리에 서려고 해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이 곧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고핫, 게르손, 므라리 자손이 각각 자신의 위치에서 짐을 감당하고 이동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짐을 지고 함께 걸어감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25절을 보면 다윗은 이전과 다르게 한 가지 변화를 시도합니다. 성막 시대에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레위인을 계수하여 성막 봉사를 시행하지만 다윗은 20세 이상으로 기준을 낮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하는 이유에 대해 25절과 26절에 나타납니다. 예전에는 이동식 성막을 매번 옮겨야 했기에 힘이 필요한 30세 이상과 50세 이하의 레위인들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성전이 세워지고 더 이상 힘쓸 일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에 젊은 세대도 일찍부터 하나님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는 일을 하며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고 진설병, 고운 가루의 소제물을 준비하고 모든 저울과 자를 맡는 일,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일, 안식일이나 초하루, 절기의 모든 번제를 규례대로 드리는 일에 대한 보조, 그리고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 그리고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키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을 들게 됩니다. 성전이 고정된 장소가 되면서 레위인들의 역할은 운반에서 성전 내의 다양한 봉사로 전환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황의 변화에 따라 우리의 봉사 방식과 역할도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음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내가 평생을 하던 일이기에 인간적인 애정과 미련이 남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과 상황에 따라 때로는 하던 것을 내려놓고 다른 헌신과 봉사를 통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섬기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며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섬김을 갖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성전을 섬기는 레위 지파가 20세 이상으로 낮아지는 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이 계승되어야 함을 교훈하여 줍니다. 교회의 사명은 다음 세대가 이어받아야 하며 우리는 그들을 준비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한 양육과 훈련, 사역의 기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젊은 이들도 스스로 어리니까 조금 더 있다가라는 생각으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을 헌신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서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28절에서 32절의 말씀을 보면 레위인들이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의 삶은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의 인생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 중심이 되기를 원하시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여서 예배하는 순간뿐 아니라 매일의 삶의 모든 순간이 주님을 중심으로 그분을 향한 예배와 섬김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주님의 교회를 섬긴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보이는 자리든 보이지 않는 자리든 각자 주신 은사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질서 있게 기쁨으로 충성되이 감당하는 복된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공동체는 더욱 아름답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은 더 풍성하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위해 레위 사람들을 세우고 질서 가운데 봉사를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과 자리를 귀히 여기며 충성되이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보이는 자리든 보이지 않는 자리든 모든 섬김이 주님께 향한 섬김과 예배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믿음이 끊기지 않게 하시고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하게 하시며 우리는 그들을 양육하는 믿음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 중심으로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부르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그 부르심에 충성되이 감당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